안녕하세요. 마녀 아르투벨라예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낭만주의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는 제가 근대 미술사와 낭만주의를 이야기했는데 이번에는 좀 더 깊이 들어갈 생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짧고 간단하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낭만주의의 정의에 대해서입니다. 자, 낭만주의를 말하려면 낭만주의라는 것이 무엇이냐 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겠죠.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낭만주의란 건 낭만화된 개념, 감정과 자유, 그리고 미술사에서는 개인의 주관과 색채와 감성을 통해서 낭만화가 된 것들, 그리고 그런 것을 다루는 시기이며 고전주의에 대한 반발과 전통적인 규율, 양식에 대해서 벗어나기 위한 운동이기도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이 이후의 정의는 불분명하죠. 낭만주의도 독일의 낭만주의, 영국의 낭만주의, 그리고 프랑스의 낭만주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낭만주의는 지역적으로 발생의 차이가 크고 서로의 영향도 다릅니다. 오늘은 역사학적 관점이 좀 더 들어간 프랑스의 낭만주의를 중점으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낭만주의의 정의에 대하여. 낭만주의라는 건 단순히 이런 운동이다라고만 정의하기에는 꽤 큰 개념이고요. 유럽과 여러 지역들을 아울러서 서부 세계의 삶을 변모시킨 가장 거대한 운동 중 하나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개념입니다. 이전의 전통적인 가치관과 규율, 보편적으로 지켜야 할 가치와 절대적인 것들을 깨부수고 나서는 당시에 삶이란 것이 어떻게 흘러갔냐, 무엇에 대해서 반항을 했느냐 라는 질문이 이어졌을 때 이후 여러 가지 분야의 발전에 낭만주의의 영향이 크거든요.
낭만주의가 전통하고 다른 점이 지금까지 지켜져 왔던 보편성, 절대성, 객관성과는 방향을 달리합니다. 그러면 예술적인 것에서는 보편적인 가치라고 하는 것, 무언가 절대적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서는 더 이상 의미를 두지 않게 됩니다. 이전처럼 신뢰를 하지 않게 되겠죠. 그러면 예술가는 이전처럼 더 이상 저열한 사람, 자연을 철저하게 모방해야 하는 사람, 그래야 진실과 원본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스스로가 주체적인 창조자, 신과 어떤 것의 절대적인 규칙을 믿지 않게 되면서 인간과 종교적인 영역과 보편적인 윤리도덕의 가치를 멀리 구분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새로운 시도 자체가 가치가 있다, 이것이 바로 예술이다 라고 받아들여지게 되는 건 이 십구 세기 초에 낭만주의가 꽃피고 난 다음이라는 거죠. 그 이전까지는 철저하게 기준에 맞지 않으면 독창적이고 새로워도 예술로서의 의미를 가질 수가 없었던 것이죠. 미술가들이 자신을 내세우고 있는 그런 가치들, 이상들을 마땅히 사람들에게 알리고 가르쳐야 한다 라고 하는 정신을 통해서 담겨진 미술가들의 소임이자 예술의 역할이다라고 여겨졌던 기존의 관념들은 다 전통과 신고전주의 시대까지, 딱 그 시대까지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눈치채셨겠죠? 낭만주의는 온갖 종류의 보편성에 대해서 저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과는 달라져서 뭔가 새로운 것을 이 세상에 끄집어내는 일이야말로 예술가의 임무고 과제다 라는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낭만주의가 발전하면서 일부 낭만주의자들 사이에서는 그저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예술가가 예술을 창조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주관대로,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느낌, 심지어는 사상대로 이 세계라고 하는 것을 자기 의지대로 다시 빚어낼 수 있는 거의 신적인 존재로서의 개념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개념이 모더니즘입니다. 예술가는 세상에 없는 유일무이한 자신만의 독창성을 낀 작품을 창조해내는 사람.
그래서 작품의 원본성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originality, 작가 자신의 개성, 독창성, 그런 것들이 아주 큰 의미를 갖게 되고 이런 시대가 낭만주의를 통해서 십구 세기 전체를 쭉 흐르며 관통하고 정점에 달해서는 이십 세기에 모더니즘이라는 미술이 전개되는 시대가 오게 됩니다. 모더니즘 파트에서는요, 강의를 또 따로 설명할 예정인데 모더니즘이라는 예술에서 자주 이야기하죠. 문화라는 것은 순수하고 바깥에 어떠한 영향도 받지 않는 그 자체로 단순한 완전체라고 말하는, 반드시 완전체여야 한다는 이점이 있지만 그런 발상으로 발전을 해갔고, 모더니즘의 예술을 이야기할 때 여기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순수성입니다. 모더니즘 예술의 순수성. 미술은 그 자체로 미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전처럼 전통의 영향을 받지 않게 바깥의 어떠한 것에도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하고, 그래서 작품들의 서로의 교류 없이 회화면 회화, 조각이면 조각, 이런 매체의 특수성과 순수성이라고 하는 것들을 강조해 나가면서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었다. 그것이 바로 모더니즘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모더니즘 예술의 순수성이라고 하는 것이 낭만주의적 발상에서 시작해서 완전히 순수하고 그 어떠한 다른 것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 순수한 완전체로 발전해 나가는 것이 미술이다. 그래서 그 시작이 낭만주의 시대로부터 왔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낭만주의자들이 왜 그렇게 전통에 대해서 거부를 했느냐 라고 물으려면 그 전통을 이끌어왔던 내용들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자, 자, 전반적으로 왜 전통을 거부했을까? 전통이라고 부르는 것을 유지시켜 왔던 그런 요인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역사적으로도 우리가 듣기 쉬운 그리고 잘 알고 있는 개념인 혈통, 정당성, 왕좌, 권력, 기존의 고착된 질서, 교육과 엄격함을 그렇게 유지해야 세상의 질서가 돌아간다고 믿는 위계에 있는 자들. 그렇습니다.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 신분이 높은 사람들, 그리고 이들이 정치적인 목적으로 자주 애용해서 즐겼었던 신화와 역사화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이걸 뭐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당대의 유명한 신화와 설화와 전설을 그린 그림, 종교화와 역사화는 순수하면서도 기록적이고 아름답고 또 한편으로 건드리면 안 될 신성 불가침의 영역으로 여겨지지만 동시에 바로 그 신성함 때문에 비판을 할 수가 없고 또 해서는 안 되었어요. 그리고 이러한 그림들에는 교훈이 있습니다. 정치를 잘못했던 왕족이 살해를 당하거나 반역을 했던 사람을 참수하는 그림이 그려지거나 전쟁의 장면을 그려서 교훈을 주거나 신성한 왕건이 시작되는 순간에 신이 왕가에게 가호를 내리는 그림을 그린다던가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면 달리 뭐겠습니까? 이런 미술을 이용해서 중심이 되고 있는 사회의 주축이 되고 있는 사람들이 전파하고자 하는 그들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담긴다면 그 반대의 개념들은 모두 검열되고 내보이기 어려워지는 겁니다. 이런 전통까지는 틀과 잣대를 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점수를 매기고 옳다 그르다라고 말했던 것은 관념적인 질서를 유지시키는 자들의 영향으로 그렇게 이어져 내려온 것입니다. 그런데 낭만주의 시대에서부터는 그게 아닌 거예요. 왜 갑자기 개인과 감성을 중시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점차 세상이 서서히 변화하고 있었고 그 변화해가는 세상에 사상가들이, 철학자들이 정의를 다시 새로 하고 기존의 틀을 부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기존의 것에 대해 반응하고 대응을 하고 어떤 것에서는 논리적으로 다시 반박하면서 서로 공격하고 그러다가 다시 정립된 것들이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너는 따라야 해. 너는 이성적으로 생각해야 해. 내가 제시하는 지금 이것을 너는 옳다고 여겨야 하고 너가 욕망이 들더라도 여기에 반하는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해. 이것은 결국 논리가 무엇일까요? 서양 철학적 사상에 따르면, 그리고 그동안의 종교적 사상에 따르면 이러한 지침은 인간을 죄악에서 구한다. 잘못된 결과를 초래하는 것을 방지한다. 파멸과 파국을 막고 최악으로 치닫는 것을 안 하고 인간이 비로소 지혜와 깨달음과 행복함과 풍요로운 번성을 얻는다. 그래요. 이성을 통해서 이렇게 인간을 해방시킬 수 있다 라고 말하지만 거꾸로 이성에 집착하는 것은 인간을 그 외에 다른 것에 올가매고 구속하는 것이다 라는 비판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생각해보면요. 이런 기조가 좀 더 나아가서 급진적인 교체와 전통의 와해가 일어날 때가 언제지요? 프랑스 혁명 때지요. 이 낭만주의가 급진적으로 발전하는 과정을 역사학적으로 우리는 대부분 프랑스 혁명에서 일어났다. 이 프랑스 혁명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진행되었다 라고 하는 그런 시기로 보고 있어요. 이때에 옛날부터 있었던 일종의 계급 간의 문제, 신분 간의 문제를 조금 더 나누어 보자는 의미에서 텐스퍼트 선언이 일어났고 그 과정에서 로베스피에르라고 하는 사람의 공포 정치가 일어납니다. 그러다가 또 복고왕정으로 돌아오고 굉장히 혼란스러운 정치적 상황이 번갈아가며 등장해서 사실상 천팔백이십 년대는 혼란기예요. 이 프랑스 혁명에도 계몽주의, 계몽주의 사상가들이 영향을 미쳤고 또 받았다라고 말해요. 이때 낭만주의가 계몽주의에 대한 공격을 하죠.
프랑스 혁명 시기에서도 잘 보면 대부분 유럽의 지역들은 전근대, 군주정, 군주제, 왕정제 시기였습니다. 아, 영국 빼고요. 영국은 이때 이미 제임스 이 세가 사인한 명예혁명이 일어난 지 한참 된 시기라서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럼 혁명 직전은 어떤 시기일까? 막 혁명이 일어나기 직전에 강력한 절대 왕정의 시기, 루이 십사 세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 루이 십사 세는 절대적인 통치자이자 군주자이자 또 태양왕이라는 별명이 붙는, 그럼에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그럴 정도의 강력한 왕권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이 여러 국가들에서도 프랑스는 이상하리만치 왕권에 대한 충성심이 높다, 그렇게 말할 정도의 평가를 받는 곳이었습니다. 이런 곳이 프랑스 혁명을 통해서 이전의 왕정이 무너지고 기존의 믿음을 의심하고 깨어지죠. 이후에는 프랑스가 공화정 체제가 됩니다. 우리가 공화정이라고 부르는 말의 어원을 보면 Republic, 라틴어로는 res publica. 이게 무슨 뜻이냐면 res는 것, publica는 공공의, 그래서 번역해서 공공의 것. 사실 스페인어로는 pública의 발음에 더 가깝습니다만. 그래서 이것이 오늘날의 퍼블릭. 퍼블릭이 어디서 나왔겠어요? 여기서 나왔습니다. 퍼블릭과 publica가 비슷해 보인다면 맞습니다. 라틴어가 고대어라서 유럽 전반의 언어의 뿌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공화정 체제라는 건 바로 국가는 모든 이의 공통의 재산이다. 모두의 공동재산이다. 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전까지 왕이 다스리던 국가에서는 공화정과 반대로 짐이 곧 국가다. 백성은 왕의 아래에 있고 소유물이다. 그런 세상을 살아왔잖아요. 이런 일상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면서 변하는 것이 이런 사회에서는 기존의 신분제 체제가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을 구속할 힘이 없다 라는 걸 눈치채는 사람들이 생기는 겁니다.
사회를 이끌어오고 그동안 사회에서 전반적인 것들, 그것들에 영향을 미치는 기득권의 영향력이, 사고가, 기득권이 주장하는 것들이 무너지고요. 왕정, 성직자, 귀족파들 등이 상당수 자신의 힘을 상실하게 되고 부르주아라고 부르는 제삼의 신분이 사회의 주축이 됩니다. 뭐 혼란기기도 하지만 여기서 또 나뉘는 게 변호사, 법률가, 의사, 박사 이런 사람들이 당시의 부르주아 신분이었어요. 기존의 신분제 사회에서는 내가 이만큼 똑똑하고 능력을 가지고 재산도 많이 있는데 이런 나는 신분제 사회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라는 그런 감각을 느끼게 되니까 미쳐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자기들이 주도하고 자신들이 만들 수 있는 세계에서 새로운 가치관 하에 세상이 필요했다. 그래서 여기서 새로이 세워지는 개념이 자유, 평등, 박애, 기존의 전통 질서를 대체하는 새로운 개념입니다. 이런 것들이 당시에는 다른 곳들에도 없었기 때문에 프랑스에서 먼저 개념적인 사상으로 발생을 해서 다른 지역으로 널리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사상이 교체되는 시기라고 부르죠. 우리가 거대한 변화의 물결과 새로운 세상의 혁명을 이야기할 때 십팔 세기, 십구 세기 프랑스에서 발생했다를 시발점으로 두고 이야기하는 경향이 커요. 그래서 당시의 시대상과 이제까지의 사회적, 도덕적, 종교적, 신분적인 절대성들이 무너지면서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생겼고, 여기에는 당대의 철학과 사상, 그리고 새로운 사고의 발생이 복합적인 작용을 하면서 계몽주의가 등장을 했고, 이 계몽주의에는 낭만주의가 있었다. 왜냐? 개인으로 나아가는 지점을 주장하는 주의로 시작을 해서 계몽, 뭐냐? 새롭게 깨어난다. 그런 인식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낭만주의는 완전한 계몽주의가 아니고 비판과 공격을 가하는 토론적인 주제였으며, 이는 결국 당대의 미술사와 문학, 전반적인 예술에서 큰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낭만주의란 것은 미술사조적으로는 지금까지의 중시된 역사화와 종교화, 뭐 신화 그림 그런 것들에서 벗어나서 개인의 지향성을 정립하는 시기고, 문학적으로는 고전주의의 운명에서 비롯된 비극과 고통, 그리고 그에 대한 충돌과 저항이 주된 등장을 하는 시기였습니다. 고대 그리스적 비극, 그리고 도덕과 관념을 지켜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라는 이야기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비극을 맞이하는 이들이 등장하는 그런 이야기가 생겨나고, 이 비극조차도 자신의 의지로 행동해서 자신의 욕망과 충동, 원초적인 본능까지도 포함해서 온전히 스스로가 선택한 결과이기 때문에 불가피한 비극이다. 고전주의적으로 항상 등장했던 개념인 정통성과 운명과 타고남, 그리고 고전적인 것들에 반하여 이제 인간이 스스로의 길을 찾기 시작하겠다. 그래서 기존의 문학까지도 모두 비판하게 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복합성을 띠면서 작품에 대한 서로의 주관과 비평조차도 눈에 띄게 충돌하게 되는 거죠. 예시로 셰익스피어라고 하는 영국의 유명한 극작가가 있는데, 이 셰익스피어도 사실 르네상스 시대의 사람이라서 기존의 고전적 희곡과 극작가로서의 신념이 어찌됐든 간에 시대상 자체가 기존의 것과 새로운 것이 교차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러한 점들이 작품에 반영이 되었고, 결국 그는 한 발짝 나아간 새로운 문학을 시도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낭만주의 시기쯤에는 그의 작품에 대한 찬사와 비판을 동시에 받으며 각기의 논쟁이 발생합니다. 질서를 기준으로 불완전한 인간성을 비판한다는 관점과 바로 그 인간성을 통해서 파멸을 맞든 행복을 맞든 인간으로서의 주체성이 있다는 관점과, 그러나 신과 종교 그리고 운명을 통해서 기독교의 원리주의적 관점에서 벗어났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도 있는 등 저마다 그 평가는 가지각색이죠. 이렇게 복합적인 예술성으로 평가를 할 수 있게 된 시대, 그러한 정신의 사조를 바로 낭만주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낭만주의에 대해서 간단히 그리고 프랑스의 역사적인 사실을 통해서 프랑스 낭만주의를 기준으로 알아보았기 때문에 독일의 낭만주의와 영국의 낭만주의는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셰익스피어가 영국의 낭만주의와 조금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살짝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다음번에는 영국의 낭만주의와 독일의 낭만주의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하고 다음 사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마녀 아르투벨라였습니다. 안녕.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다음 미술 시간에 봐요.